안녕하세요, 독일카씨입니다. 오늘은 제라늄 삽목하는 방법과 삽목할 때 좋은 꿀템을 한 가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제라늄을 키운 지도 벌써 삼 년이 되었어요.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렇게 삽목도 많이 해보고 이제 키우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고수님들을 만나 뵙고 또 이것저것 공부도 많이 해서 그런지 이제는 조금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처음 키운 도구 포인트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요거는 얼마 전에 이제 새 식구가 된 로즈버드계 제라늄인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. 요것도 이제 한 삼 년 정도 된 거예요. 거의 초창기 제라늄인데 빌드베른 로즈예요. 지금 외목대로 키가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됐는데요. 이렇게 곁가지들이 많이 나와서 오늘은 얘 곁가지들이랑 가지를 좀 잘라서 삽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이는 요거는 이제 블로그 이웃님이신 은하수님께서 파종을 하셔서 만드신 왕꽃 제라늄이에요. 제가 좀 못 키워서 요렇지 원래는 주먹보다 더 큰 그런 꽃을 피우는데요. 이렇게 조금 가지가 많이 자라가지고 얘도 조금 수형 정리해주고 나온 가지로 이제 삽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딱 이맘때 사월이 되는 이 봄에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소독된 가위를 이용해서 좀 웃자라거나 그런 가지들을 잘라줄게요. 알코올솜이 있으면 제일 좋지만 이게 없을 경우 불로 꼭 이렇게 해가지고 소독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럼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. 일단 굉장히 웃자랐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 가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도 가지가 두 개가 길게 삐쭉 튀어나왔는데요. 외목대로 키울 게 아니기 때문에 요것들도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오래된 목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에 곁가지가 올라오는 곳이 있어요. 이거를 키우도록 하고 그 윗부분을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가지를 잘라줬는데요. 여기서 일 차 손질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 일 차 손질이라는 것은 뭐냐면 얘가 너무 길게 삽목을 해도 조금 실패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새순이 달려있는 경우 요 밑에 마디와 그 밑에 마디 딱 요 두 마디를 포함해서 잘라주는 건데요. 요렇게 다 두 마디 정도씩을 포함해서 가위로 일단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라늄을 두 마디 정도씩 다 잘라준 게 일 차 손질이고요. 이 차 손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손질은 뭐냐면요, 이제 잎 같은 걸 좀 떼어주고 필요한 그런 잎만 남겨두는 건데요. 보통은 이렇게 새순이 있을 경우 위에 두 개 정도만 남기고 나머지들은 밑으로 떼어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아랫잎을 아래로 당기면 떨어지는데요. 이렇게 잘 떼줍니다. 필요한 잎만 남겨주고 나니까 그래도 딱 삽수 같은 모양을 띠는데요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붙은 요걸 날개라고들 표현하시더라고요. 마디를 덮고 있는 요런 쪼매니들도 이렇게 다 제거를 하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제라늄의 날개까지 제거해주고 나서 마지막에 이 부분을 한 번 더 잘라줄 건데요. 가위로 잘랐기 때문에 약간 짓이겨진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예리한 칼을 한번 소독을 한 다음에 이 단면을 잘라줄 거예요.
제라늄 삽목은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도 되고 일자로 잘라도 뭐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요. 이렇게 상처가 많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옆에 있던 요 빌드베른 로즈도 이렇게 곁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삽수를 준비했습니다. 요거는 그냥 곁가지에 있던 거를 손으로 자른 다음에 똑같이 밑에 잎 떼고 아랫부분은 예리한 칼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상태로 삽목을 하시면 또 실패할 확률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단면이 꾸덕꾸덕하게 말라 들어갈 때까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말려야 돼요. 그럼 요게 이렇게 아물면서 음, 물 같은 게 조금 안 보이게 되거든요. 그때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삽수 정리를 해준 지 두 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. 이렇게 단면을 살펴보시면 물기가 없이 이렇게 꾸덕하게 마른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요 정도가 되면 이제 흙에다가 바로 삽목을 하셔도 됩니다. 삽목할 흙은 원예용 상토와 산야초를 오 대 오로 섞어서 물빠짐이 굉장히 좋게 이렇게 해주었어요. 화분은 어떤 화분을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다이소에서 파는, 어, 다섯 개에 천 원짜리 요 작은 화분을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어려운 게 없어요. 그냥 배합한 상토를 화분에다가 요 정도 어느 정도 채워준 다음에 여기다 바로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. 소독한 칼로 삽수를 잘라서 이렇게 상처가 아물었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딱 넣어줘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을 흠뻑 주고 나면 삽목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화분에 다 심고 물을 주고 마무리를 한 상황입니다. 하나는 이렇게 투명한 화분에다 심었어요. 나중에 여러분들께 뿌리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는 이렇게 투명한 화분에 심었습니다. 이 상태로 관리를 해도 좋지만 삽목률을 높여줄 수 있는 아이템 하나 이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 이겁니다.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오천 원짜리 식기 건조대인데요. 제 라이브 방송 금요일마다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어, 아실 텐데 여기다가 제가 요즘에 뭘 많이 키우고 있어요. 여기다가 이제 아까 삽목해 놓았던 요런 애들을 쫙 정렬을 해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고 빛 좋은 창가에서 관리를 할 거예요. 오늘 제라늄 삽목을 열일곱 화분 정도 했는데요. 이 안에는 이렇게 열여섯 개 정도가 들어가니까 딱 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따로 좀 습도를 높여줄 수 있게 처리를 해주고요. 뚜껑을 닫고 이제 베란다로 내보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면 완성인데요. 이 상태로, 음, 빛이 좋은 베란다 창가에서 관리를 할 건데요. 이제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이 한번 차광이 되고 이 뚜껑을 통해서도 한번 차광이 되기 때문에, 어, 강하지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딱 적당한 그런 광량을 주고 온도도 높여줘서 이제 봄의 따뜻함과 이 안에 유지되는 습도와 온도로 인해서 제라늄 삽목이 조금 더 빨라질 거예요. 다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꼭 뚜껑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고요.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뚜껑을 열어놓고 관리를 할 계획입니다.
오늘은 이렇게 제가 그동안 쌓아온 제라늄 삽목 노하우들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봄이 왔으니까요. 제라늄 많이 자란 애들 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삽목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.